시간이 되었습니다. 반주에 맞춰 묵상하심으로 금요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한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오 장 같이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셔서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아멘. 함께 나누실 말씀은요, 시편 사십팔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순례자처럼이란 말씀으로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새벽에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예수님 말처럼 주님, 주님께로 나아갈 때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아이와 같이 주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놓지 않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낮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항상 주님의 순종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일천번제와 감사헌금을 드린 손길이 있사오니 주님 그 모든 기도 제목, 그 드린 마음과 그 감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같은 대상이나 같은 사람을 보는데 서로 다른 느낌이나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기 일쑤입니다. 어떤 그 의사에 대해서, 아, 저 사람은 말투가 너무 투박하고 친절하지 못해. 하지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어땠습니까? 그래도 용해. 그 말투와 그 친절함이 없더라도 이 사람은, 이 의사가 잘 본다는 이유로 그 의사를 좋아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친절하지 못하다는 이유만으로 다시는 그 병원을 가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를 들어보면, 다른 예를 보면 아버지에 대해서, 딸에 대해서 어떡합니까? 딸에 대해서는 한없이 사랑스럽지만 아들에 대해서는 어떡합니까? 무뚝뚝할 수가 있어요. 이놈의 자식. 이처럼 같은 대상이지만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 관점에 따라, 경험, 경험에 따라, 느낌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에 따라 좋으신 하나님, 하지만 때론 무서운 하나님, 또 어떤 사람, 믿지 않는 자에게는 나랑 상관없는 하나님 등으로 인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말씀은요, 시온 산성을 바라보는 상반된 두 가지 모습을, 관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순례자였던 시인은 시온 산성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오늘 일 절 말씀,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시온산성은 우리가 알고, 알고 있듯이 다윗 산성입니다. 예루살렘 성이라고도 말하지요. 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이 성 안에는요, 솔로몬이 지은 위대한 하나님의 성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성전에는 하나님의 언약인 언약궤도 모셔져 있습니다. 그런 예루살렘, 그런 시온 산성을 바라보면 시온 시인은요, 이곳의 터가 높고 아름답고 너무 귀한 산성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 예루살렘 성을 바라볼 때, 시온 산성을 바라볼 때 어떤 마음이었냐면요, 평안한 마음, 나에게 영혼의 안식처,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언약궤가 있는 곳을 바라볼 때 아름답고 영광스럽다, 그 영광 가운데 자신도 거하기를 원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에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을 바라볼 때 하나님과 관계가 좋은 관계, 하나님을 사모하는 관계였던 것이죠. 하지만 이와 반대되는 관점, 바라보는 모습이 있는데요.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음이요. 여기 시온산성을 지나가는 왕들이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왕들은 모여서 함께 지나갑니다. 그냥 지나가는 거죠. 하나님과 관계없는 관계없는 왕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왕들은 하나님의 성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을까요? 오 절 말씀인데 오 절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아, 그들은요, 지나, 빨리 지나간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다. 그 떨림이 해산하는 고통 같다. 이들은요, 하나님을 대적했던 왕들, 왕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주변에 있었던 왕들, 다른 나라의 왕들, 모압, 암몬, 에돔, 두로, 시돈, 아람의 왕들입니다. 이 왕들이 기억하는 다윗의 성은 어떨까요? 무서움 그 자체죠. 싸워서 한 번도 그들이 이긴 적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대적해서 단 한 번도 승리한 적이 없는 나라, 그 나라의 수도를 지나가는 왕들은 무섭다라는 것이죠. 두렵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하나님과 좋은 관계, 깊은 관계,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떠나는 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자들의 경험은 지금 지나가는 왕들과 같이 두려워 떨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하나님인데 시인이었던, 순례자였던 시인이 바라보는 하나님과 그 주변 왕들이 보는 하나님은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도 우리에게 다가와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면 하나님은 심판주로 다가오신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죄를 짓고 떠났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먼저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땠습니까? 두려워 떨고 있었죠. 죄를 지은 인간은 하나님을 등지고 숨기를 원합니다. 성전에 가기를 두려워하지요. 성도들을 만나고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성경을 읽는 것을 꺼려합니다. 고통스럽고 괴롭고 두렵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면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그 가운데 평안을 주시는, 우리 가운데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에녹이 어땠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결국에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했던 에녹의 삶이 그만큼 평안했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시인처럼 함께 만나고 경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의 권세 잡아 만든 왕들은 아니었지만 오늘 시인이었던 순례자였던 그들은 이렇게 시, 산성을 보고 노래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순례자, 순례자들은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 위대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해서 들었고, 그들은 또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기 위해서 이 성전을 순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이 시온산성을 순례하면서 그들이 깨달았던 것은 하나님의 성의 인자하심이 함께 거한다는 것. 이들은 권세는 없었고 가진 것은 없었지만 이 순례자들을, 그들의 영혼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바라며 풍성하고 은혜가 충만했던 것이죠. 오늘 우리도 이 순례자들처럼 귀하고 값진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나아올 때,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때 우리 삶에 더 풍족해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이 세상의 권세 가진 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결국에 심판을 받지만, 우리에게는 더 큰 은혜와 더 큰 기쁨과 감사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함으로 우리 가운데 더 순결한 깨끗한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 오늘 하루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함과 행복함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전에 더 가까이 나오기를 원하며 예배하기를 원하며 찬양하기를 원하며 주님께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은혜가 풍성하며 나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은 인자가 충만하여 자비가 많으셔서 나를, 내가 때론 넘어질지라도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나의 손을 꼭 잡아주시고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우리 삶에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풍성하고 행복함으로 에녹이 주님과 동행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할 날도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지켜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시온산성에 거할 때에 하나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